구독하면 안 잡아먹지. 아응. 구독 부탁드릴게요. 이거 뭐야? 뭔, 이거 뭐야? 이거 뭐임? 카이도 망망인가 이거? 카이도 옷고야? 미니메이스인데요? 짬망이잖아 짬망이. 가스 열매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스 열매 필요하신 분들 자신의 닉네임 한 번씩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신의 닉네임과 함께 가스 열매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평범한 대머리님께서 제일 먼저 채팅을 치워주셨습니다. 정말 대머리인지 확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할로윈이라고 할로윈에 맞춰서 오셨네? 뭐지, 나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지? 응? 어, 왜? 이거로 달라고? 어? 이거 고삼 아님? 나 줄 거 아니잖아. 뻥치지 마. 뻥치지 마. 안 줄 거잖아. 이러다가 내가 볼 때 이거 끈다. 자. 어, 뭐야, 왜 줌? 어? 응? 다시 달라 해도 안 줄 거임. 냉? 어, 왜? 뭐야? 왜? 킹피스 접어요? 뭔 일이야? 누가 괴롭, 누가 괴롭혔어? 누가 괴롭혔어? 누구야? 누구야? 아니, 아니, 다시 달라고 하시면 드릴게요. 예. 아니, 다, 이거 당연히 농- 농담인데, 어, 다, 달라고 하면 줄게. 사실 요즘 고삼을 안 써서. 아, 오케이. 그럼 제가 맡아두고 있다, 가, 가지고 있다가, 어, 필요하시면, 필요하시면, 어, 저한테 오세요. 이건 제가 맡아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내가 선물 하나 줄게. 아, 해양대사 다시 뜰 수도 있어가지고, 아, 그럼 내가 선물 하나 줄게. 어, 받아봐. 내가 선물 하나 줄게. 어, 어, 너 이거 없구나. 가져. 어, 너 이거 없구나. 어, 가져. 자, 나가주세요.
디피에스 얘가 누구야? 너 받아갔잖아. 뭐야 이거? 이게 뭐야? 뭘 줬는데 뭐가 안 보여. 지금 레디에 가려져 있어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 레디에 가려져 있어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 아, 이거야? 아, 이거 옛, 이거 예전에 나왔던 거 그거구나. 아, 이거 오랜만에 본다 이것도. 어, 이것도 되게 오랜만에 보네. 음. 아, 아무튼 여러분들 계속 선물 주시는 거 너무 감사하긴 한데요. 그만 주셔도 됩니다. 또 누구야? 이분이지? 어. 자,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여러분들 나한테 뭐 선물 주러 온 거 아니잖아. <laughs> 왜 자꾸 뭘 주는데? 왜 자꾸 나한테 뭘 주는데? 뭐야? 아, 이거 찐, 찐 그거 아니야? 이게 찐방망이 아니야? 찐방망이? 어, 이게 찐방망이 아니야? 왜 짝보다 더 좋아 보이게 생겼냐? 잠깐만. 어, 이게 찐방망이지. 오. 야, 이거 근데 사람들이 자꾸 거래 시스템 생기면서 나한테 뭘 준다? 자, 아무쪼록 우리 여러분들. 뭐지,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뭐임? 뭘 주는 거야 대체? 가스, 빙빙, 이글? 가스, 빙빙, 이글? 이거 세이프 존 아닌 곳이 어디지 여기? 이쪽인가? 아니 뭐야, 여기 완전 다 세이프 존 했네? 뭐야, 여기까지 세이프 존 됐어? 여기 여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왜 이렇게 세이프 존 많이 됐냐? 뭐야? 일로 와봐요. 어, 뭐야? 어? 오 점 사? 이거 그러면 이것보다 센데? 잠깐만. 요루보다 센데? 아, 헬블레이드 엠마보다 센데? 엠마가 보시면은요, 어, 사 점 사 점 사 정도 되거든요? 어, 사 점 오삼? 데미지 차이 많이 나네. 죽을래?
어, 이거 맞추기 어렵다. 아, 이래서 사람들이 어, 고삼이 좋기는 한데 어렵다고 했던 이유가 그거구나. 맞추기가 어렵네, 얘. 음, 맞추기가 어렵구나. 오케이. 어, 뭐야? 어! 와! 아! 와, 아, 내 방이 나오네? 아, 이런 게 있구나. 와, 처음 알았어. 어, 이제 알겠으니까 빨리 이제 열매 나눔부터 하자, 우리. 자, 링크 뿌립니다. 쓰리, 투, 원. 자, 여러분들은 링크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이 오- 위에 옥상에 있어요. 참고로 옥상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옥상에 있는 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야, 빨리 들어와! 빨리! 열매 없어진다! 빨리 빨리 여러분들! 어, 이 삼십 초, 삼십 초 안에 여러분들 먹어야 돼요. 위에 옥상에 삼십 초! 어, 십오 초! 초딩 나가! 너 또 왜 들어왔어? 어! 과연! 혹시 모르니까 내가 몇 개 좀 먹어주자. <laughs> 일단 몇 개 먹긴 했어, 내가. <laughs> 다 먹진 않았는데 몇 개 먹어주긴 했다. <laughs> 다는 못 먹었어. 어.